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ChatGPT 관련 영상을 너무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이번 시간에는 미드저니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소개를 드릴 건데요. 미드저니를 아직 가입하지 않은 분들부터 이미 가입하고 활용하고 계신 분들까지 두루 도움될 수 있는 많은 팁들을 준비해 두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미드저니를 가입을 해야겠죠. 그래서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 디스코드를 통해 가입을 하거나 아니면 공식 홈페이지에서 베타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스코드를 통해서 바로 갈 수 있는 링크를 첨부해 두었는데 링크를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디스코드 앱으로 연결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연동이 되었지만 직접 하시는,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께서는 디스코드 아이디를 중간에 한번 만드셔야 돼요. 만드실 때 핸드폰 번호랑 이메일 번호를 연동하시고 간단한 정보를 입력하시면은 바로 아이디가 생성이 되면서 연결이 되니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으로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베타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공식 홈페이지를 링크를 첨부해 두었는데 이 부분을 제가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뭔가 렉 걸린 듯한 화면이 나오죠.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서 Join the Beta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바로 디스코드 연결 화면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여기서 가입을 이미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요. 가입을 하지 않은 분들은 중간에 디스코드 아이디를 생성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가입을 했다고 가정하고 제가 여기 초기 화면에서 사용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처음에 가입을 하시면은 어디를 보셔야 되냐면은 여기 왼쪽에 있는 뉴비라는 게시판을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뉴비라는 게시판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이 작업을 해서 올린 결과물들이 쭈르륵 올라옵니다. 그럼 저희도 일반적으로는 이 채널에서 작업을 해야 되고, 이 채널에서 제가 명령을 내리고 싶을 때 슬래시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자주 사용하는 명령어 해서 활성화가 됩니다. 특히 이 중에서 저희가 이미지를 생성할 때는 Imagine 이라는 것을 클릭하시고 프롬프트 창이 깜빡일 때 여기에 저희가 원하는 명령어를 집어넣으시면 돼요. 원하는 명령어를 넣고 이미지를 생성하게 되면 이미지가 초안이 4가지가 나오게 되고요. 이 4가지를 제 입맛에 맞게 다시 한번 변형하거나 upscaling, 더 키워서 크기를 크게 뽑아내거나 아니면은 뭔가 느낌이 비슷한 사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 좋지만 여기에서 제가 작업을 하게 되면은 수없이 올라오는 이 사진들 때문에 제가 작업한 작업물이 위로 밀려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정말 1분 1초 사이에도 많은 사람들이 작업을 올리기 때문에 내가 올린 사진을 일목요연하게 관리하기 힘들다는 불편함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미드저니 봇을 내 개인 서버에 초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미드저니 서버를 만들고 이 서버에다가 제가 이런 식으로 봇을 초대해서 봇과 개인적으로 대화하듯이 제 작업물을 모아놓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 작업물 이력을 한눈에 보기 좋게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인 서버를 만든 뒤 봇을 초대하는 게 더 훨씬 좋겠죠. 그래서 개인 서버를 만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디스코드를 만드셨다는 전제하에 좌측에 보시면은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 플러스 버튼이 서버 추가하기고, 서버 추가하기 버튼을 누른 다음에 직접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나와 친구를 위한 서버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여기다가 테스트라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이렇게 테스트 서버가 만들어지죠. 그쵸? 그리고 이 테스트 서버에다가 저는 미드저니 봇을 초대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다시 그 미드저니 채널로 가셔서 그 다음에 뉴비 채널에 가시면은 우측에 미드저니 봇이라고 있습니다. 이 봇을 클릭을 해서 테스트라고 제가 이번에 새로 만든 서버를 고르고 계속하기를 누릅니다. 계속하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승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기타 이미지가 들어있는 걸 다 클릭하시면 되고요. 해바라기. 그럼 이렇게 승인됨 이라고 나오죠. 자, 그러면 제 개인 서버로 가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미드저니 봇이 초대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초대된 봇을 통해서 마찬가지로 창에다가 프롬프트 명령을 입력해주면 되는데 슬래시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Imagine 프롬프트 창을 클릭하시고 입력하고 싶은 내용을 입력하셔서 이미지를 뽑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임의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로고를 만들 건데 자, 이렇게 매스 아카데미 하고 그 다음에 심플의 gold and black 컬러로 만들어 달라. 그리고 illustrate 라는 명령어를 넣어서 이렇게 한번 제가 엔터를 눌러 보겠습니다.
엔터를 누르게 되면은 이 명령어를 인식해서 로고이면서 수학학원 로고인데 심플하게, 그리고 골드와 블랙 색깔을 조합해서 일러스트레이트 형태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명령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그 명령어를 나름 인식해서 만들어주기는 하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 되게 많이 인자를 넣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변수 인자를 넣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원하는 결과물이 나올 가능성은 좀 떨어져요. 그래서 이 프롬프트에 들어가는 그 변수들을 최대한 많이 넣어서 작업을 해 주셔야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고요. 잠시 팁을 드리자면은 로고를 만들 수도 있기는 있지만 이렇게 미드저니의 단점이 뭐냐면은 글씨를 제대로 출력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로고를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로고에 대한 시안을 얻어내는 그런 아이디어 개발용 또는 모양만 로고를 따고 그 로고를 가져와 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한번 보시면은 제가 간단하게 명령어를 넣기는 했지만 퀄리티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제가 직접 이 많은 변수를 다 입력해서 이제 엄청 퀄리티를 높이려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저작물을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드저니 여기 아까 요 홈페이지 사이트에서요, 커뮤니티 쇼케이스를 제가 로그인을 할 수 있거든요. 요거는 지금 회원이기 때문에 접근 권한이 주어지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가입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유료 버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드저니 홈페이지에 로그인이 되고 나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미 만들어 놓은 저작물을 참고해서 제가 만들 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미드저니 같은 경우는 이미지를 만들 때 제가 아무리 돈을 쓰고 가입을 해서 저작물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이미 가입 약관 자체가 내가 만든 이미지를 타인이 가공하고 활용할 수 있다는데 동의하는 전제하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처럼 다른 사람들이 만든 이미지를 저도 타인의 허락 없이 시드 넘버를 받아서 활용하고 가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커뮤니티 피드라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커뮤니티에서 인기 있는 핫한 이미지 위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제작된 거 또는 top 순으로 해가지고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이런 이미지를 만들 수 있을 거다 라는 자신이 지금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모방을 하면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처음부터 프롬프트 모든 걸 확인하실 수는 없겠지만 이미지별로 프롬프트 들어간 것들을 확인하시다 보면은 아, 이런 게 들어가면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 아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 순위가 괜찮은 것 중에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한번 뽑아 볼 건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자, 그냥 위에 있는 이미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 밑으로 쭉 내렸을 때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 명령이 생각보다 짧네요. 그쵸? 요게 프롬프트 명령어거든요. 요거를 넣은 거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이미지와 parent라고 해서 이거를 upscaling 시킨 화면이고, upscale, 즉 확대하기 전에 어떤 게 원래 원조 파일이냐 라는 거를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를 참고해서 만든 건지에 대해서 소스를 던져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그림 자체는 이런 원조 그림에서 upscaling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이미지 같은 경우도 원래 소스를 참고해서 만든 거구나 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저희는 이 소스를 따서 디스코드로 다시 간 다음에 여기서 슬래시 버튼 누르시고 imagine 프롬프트 창에 복사 붙여넣기 하고 한번 엔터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럼 엔터를 누르면 저는 유료 버전을 쓰면서 지금 fast 버전을 쓰고 있어서 제작이 조금 빨리 되는 편이거든요. 근데 보통은 어떤 프롬프트를 명령을 내리시면은 30초에서 1분 사이에 제작이 완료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지는 걸 보시면은 이렇게 프롬프트 명령이 좀 짧기 때문에 아마 아까 원래 원본과는 좀 다른 이미지가 나오기는 할 거예요. 그런데 이런 단어 Milky Way라든가, 그죠? 아니면 in a glass bottle, 그 다음에 4K, Unreal Engine 이런 것들에 대해서 키워드를 거의 모르셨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학습하시고, 야, 이런 거 넣으니까 좀 이런 느낌으로 나오네 라는 거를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미지 퀄리티가 되게 나쁘지 않고 괜찮잖아요. 이렇게 이미지 퀄리티가 괜찮게 나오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요, Unreal Engine이랑 4K 요게 들어가면은 조금 퀄리티가 확 높아집니다. 잘 아시는 분들은 게임에도 Unreal Engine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좀 더 리얼하게 이 이미지와 가깝게 좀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미지를 저장을 하세요. 저장을 하시거나, 잠시만요. 요거를 세이브 이미지 버튼 누르시면은 저장이 되죠. 그 다음에 이 저장이 된 이미지를 제가 디스코드에다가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더를 열고 가지고 와서 제가 미드저니 여기다가 넣어 볼게요. 파일을 올리고 엔터를 누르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올라갔죠? 자, 여기서 이제 다음 팁이 나오는데 이미지 원본 소스를 올렸어요. 그리고 이 이미지를 참고해서 제작을 해달라고 할 때랑 그냥 명령을 내렸을 때 차이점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아까 전에 넣은 요 명령어 프롬프트 창을 열고 그 다음에 명령어를 넣어요. 그 다음에 이 이미지 소스를 참고해서 만들어 달라고 하고 싶으실 때는 기본적으로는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링크 복사하기를 하세요. 그리고 링크를 복사한 다음에 그 명령어 앞쪽에 링크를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 한 칸을 띄워주시거나 쉼표를 찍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엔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나왔을 때랑 지금 이미지 링크를 삽입하고서 만들 때 차이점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이미지 소스를 참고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비슷하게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질 겁니다. 만들어질 때까지 잠시만 보겠습니다. 자, 거의 만들어졌죠? 자, 보시면요. 여기 원본 소스 들어간 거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거 보세요. 화면 나온 거를 비교해 보시면은 소스를 넣어서 만들었을 때랑 소스를 넣지 않았을 때랑 좀 차이가 있죠. 이런 식으로 원본 소스를 넣고 싶은 거를 넣으신 다음에 링크를 넣어서 참고를 하게 만들고 명령어를 내리시면은 그 원본을 참조해서 좀 변형이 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퀄리티의 이미지를 얻는 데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좀 이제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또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 건데, 작업을 하고 나면은 이 서버의 설정상 DM을 받을 수 있게 돼 있냐 안 돼 있냐에 따라서 이 미드저니에게 제가 개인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 없다가 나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 이미지는 생성이 되는 순간 시드 넘버로 저장이 돼요. 따라서 이 이미지에 대한 고유 번호가 부여되게 돼 있는데, 이거를 그냥 클릭해서 확인하거나 하면은 이미지의 시드 넘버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이미지의 시드 넘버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있는 반응 추가하기, 이모지 추가 버튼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요렇게 땡땡 envelope 땡땡이라는 이모지가 있어요. 이거를 원래 찾으시려 그러면 한 여기쯤 내리시게 되면은, 자, 요쯤 내리시면요.
원래 여기쯤에 있거든요. 조금만 올려볼게요. 네, 여기 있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찾으셔야 돼요, 처음에는. 왜냐면 저는 자주 찾기에 등록돼 있어서 위에 뜨는 건데, 이렇게 envelope라는 걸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envelope 버튼을 누르자마자 저한테 개인적으로 DM을 보내서 이 사진에 대한 정보를 저한테 보내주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envelope를 눌렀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DM을 안 보내죠. 그 이유가 뭐냐면 서버를 처음 생성할 때는 보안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한테 DM을 보내지를 못해요. 따라서 그거를 해제를 해주셔야 DM을 받을 수 있고 그걸 봐야 사진에 대한 면밀한 정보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설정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면 여기 상단에 테스트라는 서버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서 제가 개인정보 보호 설정을 누르면은 여기서 다이렉트 메시지를 안 받도록 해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못 받는 거거든요. 그럼 이 부분을 제가 설정을 해제하고 완료를 누르게 되면은 이 사진에 대해서 제가 이모지를 눌렀을 때 DM을 받을 수 있게 될 거고요. 저희가 지금 여기 보신 것처럼 그냥 만들었을 때랑 원본 이미지를 참고해서 만들었을 때 차이가 되게 크잖아요. 근데 이 중에서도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있고 그렇지 않은 게 있을 거예요. 그럼 사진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나는 네 번째가 좀 마음에 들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그럼 이 네 번째를 내가 이용해서 뭔가를 하고 싶다 또는 두 번째를 이용해서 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 1, 2, 3, 4 순서예요. 영어 알파벳 Z자를 그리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1, 2, 3, 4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 내가 만약에 두 번째 거를 좀 더 확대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여기 upscaling의 U예요. 그래서 U2를 누르시면은 두 번째 사진을 upscaling 해라 그런 의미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두 번째 스타일이 마음에 드는데 두 번째로 조금만 변형해주면 안 되겠니? 라고 할 때 여기 베리에이션이라는 버튼 있죠? 베리에이션 2를 누르시면은 두 번째 사진을 좀 더 다양하게 뽑아줘 라는 명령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송을 누르시면 되고요. 이미지 링크가 들어가 있어서 보안이 좀 위험하다고 경고를 띄운 거예요. 자, 조금 기다리시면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사진의 베리에이션 다양하게 좀 만든 네 가지 버전이 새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 이 두 번째 이미지 잘 보셨다가 여기 사진을 다시 보시면은 이렇게 크게 확대된 이미지 버전을 만들어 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드저니를 사용하실 때는 밑에 U라고 적힌 거는 upscaling, 크게 만들어라 라는 명령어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베리에이션의 1, 2, 3, 4는 이 네 개의 버전의 사진을 좀 더 다양한 버전을 만들어 달라라는 명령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이 사진들에 만약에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이모지로 반응해서 내가 좀 마음에 들었던 사진이다 라는 이런 체크를 해두시면 나중에 좀 찾기가 편하고요. 그 다음에 뿐만 아니라 이 사진에 대한 정보를 내가 얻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여기 이모지 버튼에서 envelope 편지 봉투 버튼을 누르셔서 이모지를 한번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모지를 추가하는 순간 이렇게 DM이 왔죠. 그래서 DM을 눌러서 확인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사진에 대한 작업 아이디와 시드 넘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 시드 넘버를 주로 활용하셔서 이 이미지를 이용해서 변형 작업할 때 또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테스트 채널로 가서 시드 넘버에 대한 명령어를 쓰는 걸 좀 제가 보여드리면 프롬프트 창을 열고요. 그 다음에 시드 넘버를 활용할 때는 하이픈 두 개를 그으시고 시드라고 띄고 한 칸을 띄우세요. 이렇게 해서 어떤 명령어 뒤에다가 맨 끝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명령 아까 넣었던 거를 다시 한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복사하고 그 다음에 명령 창에다가 이렇게 넣으면요. 이 명령이 뭐가 되는 거냐면 이렇게 명령 들어가는데 어떤 저작물을 참고할 거냐, 시드 넘버 요 번호를 참고해서 작업물을 만들어라. 약간 어떤 거랑 느낌이 비슷하다 보시면 되냐면 이미지 링크를 삽입해서 작업할 때랑 좀 비슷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눌러서 작업을 하면 이렇게 시드 넘버를 활용한 이미지를 생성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은 인터넷 공간에 있는 사진을 가져오셔서 비슷하게 이미지 작업을 하실 때 도움이 되는 모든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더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이 됐네요. 사진을 보시면은 어떠세요? 퀄리티가 나쁘지 않죠? 그래서 원 저작물을 참고해서 이 느낌을 살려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느낌이 비슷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배경도 상당히 비슷하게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처럼 저희가 원 저작물의 어떤 형태를 참고해서 만들려고 할 때 시드 넘버를 알아보는 방법, 그리고 이미지 링크를 삽입해서 명령어를 내리는 방법, 그리고 미드저니 봇을 개인 서버에 초대해서 시크릿하게 데이트하듯이 명령을 주고받고 이미지를 생성하는 방법, 그 과정에서 DM이 막혀있기 때문에 envelope 버튼을 눌렀을 때, 이모지를 추가했을 때 DM이 오지 않는 현상을 해결하는 방법까지 모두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제 종반부로 이제 가는데 제가 여기 있는 많은 내용들을 지금 교안에 넣어 놨어요. 교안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요청을 하시면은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미드저니 프롬프트 속성 제어라고 나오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추가로 그냥 설명을 드리면 아까 전에 시드 넘버 넣은 것처럼 뒤에다가 하이픈 두 개 그으시고 no라는 버튼을, no라는 멘트를 쓰신 다음에 없애고 싶은 대상을 없앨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경화면에 나무가 있는 걸 없애고 싶다 그러면은 하이픈 두 개 그으시고 한 칸 띄고 no 적으신 다음에 한 칸 띄고 트리라고 치시면 돼요. 그러면 나무가 삭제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디오 생성도 가능한데 실제 미드저니는 이미지 기반인데 무슨 비디오냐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비디오 생성도 가능은 합니다. 이 비디오 생성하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뒤에다가 하이픈 두 개 긋고 비디오라고 해서 명령어를 넣게 되면 원칙적으로는 비디오가 생성이 돼요. 하지만 비디오가 생성이 되는 거를 일반적으로 확인이 어려우신 게 뭐냐면 이미지 형태처럼 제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리면 하이픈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 명령어를 그대로 가져다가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라고 명령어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버전 4에서는 작동이 안 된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럼 요걸 또 얘기 드리려면은 세팅 값을 볼 수밖에 없는데 settings라고 쳐서 설정 값을 좀 보시면은 미드저니는 이렇게 세팅 값을 입력할 수 있도록 메뉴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가장 최신 버전이 버전 4기 때문에 이걸 사용을 하는데 실제 버전 4에서는 동영상 작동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되면 저희가 버전을 좀 낮춰야 동영상을 만들 수 있을 테니까 버전 3로 낮춰보고 그 다음에 동일하게 다시 한번 프롬프트에 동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자, 명령어가 사라졌죠. 요거를 다시 가져와서 제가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자, 넣고 잠시 기다려 볼게요. 어떻게 제작이 되냐면, 자, 이미지처럼 보여서 동영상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저도 처음에 이미지인 줄 알았는데 동영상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잘 모르신 분들이 계실까봐 설명을 좀 일부러 드리는 거예요. 자, 제작이 완료가 됐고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영락없이 이미지 같아 보이시죠? 그쵸? 근데 이 이미지 같아 보이는 거를 제가 다운로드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다운로드를 받을 거면은 기본적으로 제가 upscaling을 좀 해서 하든가 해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반응 추가하기 해서 이모지를 남겨볼게요. 그럼 이모지 받은 거를 통해서 DM을 얻을 수 있고요. 이 DM 받은 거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4개가 다 날라왔죠. 이거를 제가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렇게 재생이 되는 게 보이시죠? 그쵸? 요것도 각자 하나하나가 브라우저에서 열면은 동영상일 거예요. 지금 이게 동영상이라고 뭐 보여지지 않을 만큼 정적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지금 재생시간 나오는 것처럼 동영상 형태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큰 기능은 아니지만 이런 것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이미지 퀄리티 높이는 거는 제가 설정 값에 넣으면 자동으로 요즘에 들어가는데 하이픈 두 개 긋고 Q를 넣으면은 뒤에 1에서 5까지 수치가 붙거든요. 그 수치에 따라서 퀄리티가 정해지는 건데 여기 보시면 Q2라고 자동으로 들어가 있죠. 요런 게 퀄리티를 지정하는 거고, 아까 위에 있는 세팅 값들을 만지시게 되면은 그 세팅 값에 맞는 형태로 알아서 작업이 되기 때문에 요즘은 굳이 뒤에 뭐 Q2나 S750, V3 이런 것들을 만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작업하실 때는 MJ 버전 4, 그래서 버전 4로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자, 그럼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쥐어짜서 선물을 드리려고 준비했으니까 조금만 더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드저니 프롬프트를 생성해주는 기기도 있어요. 그래서 미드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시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 이런 것도 있어서 소개를 드리는데요. 기본적으로 여기다가 아이디어가 될 만한 거를 적어서 넣고 아까 요 명령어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넣어주고 그 다음 밑에서 제가 생성하고 싶은 스타일을 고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애니메이션 형태로 좀 만들고 싶다. 그러면 애니미 요거를 골라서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라이트닝도 빛 느낌, 조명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런 거를 어떤 걸로 하고 싶은지 고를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걸 내가 골라서 넣는 순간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명령어에 요게 붙는 게 보이시죠? 그쵸? 이렇게 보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는 뭐 어떤 느낌으로 할 거냐, 어떤 렌즈를 쓴 걸로 할 거냐라고 나오죠. 그럼 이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설정 값을 제가 넣은 거에 따라서 명령어가 뒤에 이렇게 알아서 붙는 게 보이시죠? 그럼 이걸 제가 카피를 하고 이 카피한 거를 제가 디스코드로 와서 이렇게 보내게 되면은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눌러서 제가 생성을 해볼게요. 네, 제작이 완료되었고요. 제작된 이미지를 보면은 뭔가 좀 더 신비로운 형태의 이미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게 카메라 효과가 좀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저희가 생각할 수 없는 이런 키워드들을 프롬프트 생성 도구를 이용해서 얼마든지 좀 쉽고 빠르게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트까지 제가 소개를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미드저니 공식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 이것도 사이트 안에 다 있기 때문에 보실 수 있지만 혹시 잘 모르실까봐 링크를 첨부해서 넣어뒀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가입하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프롬프트 입력하는 방법까지 되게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보시면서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하신다면 엄청나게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다 마무리를 했고요. 미드저니와 ChatGPT는 요즘 시대를 선도하는 가장 핫한 주제 두 가지거든요. AI 도구를 굳이 내가 쓰지 않아도 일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배울 필요가 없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시대가 변하는 흐름을 쫓아가시면서 내가 처지지 않고 같이 쫓아가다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새로운 사업에 연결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공부하셔서 나한테 도움이 되는 분야를 찾고 업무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